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 소개하겠습니다. 트러스트원 취업 컨설팅의 송진원 노무사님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네, 그리고 또 어제에 이어서 2부의 도우미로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2부의 도우미 남유진 캐스터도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진원쌤, 저희가 소식통이 있는데 그 소식통에 따르면 진원쌤이 굉장히 게임 덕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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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겜돌이라고. <laughs>
게임 폐인이라고.
네. 아, <laughs>
사실인가요, 이게?
이게 반박하기 힘드네요, 이게.
<laughs> 아, 정말요?
예, 제가 일도 열심히 하지만 사실은 제 별명이 만렙 마스터라고, 예, 모든
오,
오.
게임마다 만렙을 다 찍는,
어머.
정말요?
예, 그래서
어떤 게임을 그렇게 하셨나요?
뭐 수십 가지 했어요, 게임을.
아, 가리지 않고.
네, <laughs> 옛날부터 해가지고 뭐 지금까지.
만렙 마스터.
오.
예, 그 하면은
요즘 가장 즐겨하시는 게임은 어떤 거죠?
뭐 취업준비생분들 얘기해도 되나 이거? <laughs> 그죠?
<laughs>
뭐 로스트 아크라고 그것도 만렙 찍고, 예, 지금 항해하면서 놀고 있습니다.
말씀하셔도 네. 와, 모르겠네요. <laughs> 항해하면서.
<laughs> 예.
전혀 모르겠어요. 저는 게임을 전혀 안
네.
아, 음.
해서 혹시 뭐 핸드폰 게임도 하시나요?
핸드폰 게임은 시시해서 잘 안 하고요.
아, 시시해서.
예, 큰 화면으로 하는 것만 좀 하고 있습니다.
아,
피부가 하얀 이유가 있었어요.
<laughs> 네.
나오지도 않고
집에서? <laughs>
네.
게임만 그렇게 하니까 피부가 하얀 걸로.
예. 아, 이게 잘못하면 오해를 살 수 있고.
네.
<laughs>
<laughs> 예.
왠지 이분도 게임을 잘 안
알겠습니다.
음.
하실 것 같은데 남유진 캐스터 혹시 게임 좋아하시나요?
네.
네, 저 게임 되게 좋아합니다.
어머!
좋아요.
어.
네.
겜순이에요.
최근 요즘에 그 닌텐도
<laughs>
네, 닌텐도, 그쵸.
굉장히 열풍이잖아요. 그래서 닌텐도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닌텐도가 요즘 열풍이에요?
닌텐도가 열풍, 예.
요즘 그 판매량도 그 1위로 올라서고
아, 그래요?
맞아요.
네, 굉장히 열풍이에요.
아, 정말요? 제가 듣기로는 남유진 캐스터가 게임도 잘하지만 그 연기를 그렇게
다시 한번 이거.
아, 네.
아,
잘하신다고 촉망받는 배우라고 하시더라고요, 또.
네, 그렇게 배운 건 아니고 이제 학과 전공을 이제 연기로 해서
연기를 어떻게 좀 배우신 적이 있나요? 전공이 어떤 거죠?
그러셨구나.
전기가 연기 전공이라서
연기 전공?
음,
네.
네, 조금 한 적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그 과에 들어가려면
네.
예, 음,
레슨을 받아야 돼, 입시 레슨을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네, 네.
입시.
저희랑은 좀 다른 물에서 노신
아.
아,
분이시더라고요.
아니, 한유진 씨도 굉장히 노래를 또 잘하신다고.
<laughs> 지금 다 오픈하면 안 됩니다.
아, 이거는 살짝 흘려줘야
<laughs>
장기전.
더 이게 보게 되기 때문에.
네, 네,
저희가 스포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추석
네, 궁금하시면.
네,
때, 설날 때
<laughs>
네, 음,
저희 함께 해주시면 이 모든 궁금증들이 다 풀리실 겁니다.
네, 이름에 유진이 들어가야 끼가 좀 많은 것 같네요.
<laughs> 그러네요.
네.
네, 저희 끼순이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러시군요.
자, 그럼 오늘 겜돌이 진원쌤이 준비해주신 주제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네, 다시 좀 이번 주제도 좀 진지하다 보니까 다시 한번 좀 진지 모드로 가보면, 엠씨님들도 분명 취업 준비생이셨을 때 아무래도 방송 분야다 보니까 외모적인 관리도 좀 하셨을 것 같은데요.
아, 네.
네.
근데 취업 준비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만큼 요즘에 AI 면접이라든지 블라인드 면접이 도입되다 보니까 외모의 중요성이 상대적으로 높아진 부분이 있고, 실제 이 외모 또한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또는 성형수술 받거나 하는 분들도 되게 많다고 알고 있습니다.
음.
네.
그 세태가 이렇다 보니까 취업준비생들을 울리는 또 이벤트성 의료 광고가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짚어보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 법적 절차를 해서 이게 위법인지 좀 밝혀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꼭 짚어볼 필요가 있는 사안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남유진 캐스터가 오늘의 안건을 소개해 주시죠.
네, 2017년 대기업이나 공공기업을 중심으로 블라인드 채용이 대두된 지 근 2년이 되었는데요. 이 블라인드 채용은 취준생분들이라면 다들 아시겠지만 학력과 또 출신지를 묻지 않고 면접을 통해서 개인의 능력을 판단하는 채용의 한 형태죠. 이 면접이 블라인드 채용의 키포인트가 되면서 짧은 시간 안에 면접관에게 좋은 첫인상을 주기 위해서 취준생들은 외모도 스펙으로 생각을 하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 취업 포털 사이트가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인사 담당자 312명을 대상으로 채용 시 지원자의 외모가 평가에 영향을 미치는지 여부를 조사한 결과 62.8%가 영향을 미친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는 결코 무시하고 넘어갈 수 없음을 시사하고 있는데요. 또한 AI 면접관 도입으로 인공지능 면접 공포감으로 인해 혹시 외모 때문에 떨어진 것이 아닌지 하는 취준생들의 걱정은 날로 늘어가고 있는데요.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 취업과 외모만 검색을 해도 막상 취업을 하려니 외모가 걱정이 된다. 또 취업과 외모, 아무래도 외모가 중요하긴 한 것 같다. 또 눈매 교정술 잡길 잘한 것 같다 등의 취준생들의 이런 세태를 보면 곧 취업 성형의 증가로 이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놓치지 않고 많은 성형외과들이 각종 겨울방학 이벤트성 의료 광고를 내놓고 있습니다만 문제는 대부분이 불법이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오늘 취준생 인권위원회 안건으로는 성형에 노출된 취준생들 이대로 괜찮은가입니다.
<laughs> 굉장히 소심하게.
안 부서져요? 그거 세게 치셔도 됩니다. <laughs> 이게 터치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아, 근데 이게 처음에 칠 때는 좀 겁이 나더라고요.
네네.
다음번에 칠 때는
너무 세게 치면은 시끄러울까 봐.
아,
다음번에 좀 세게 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조금 좀 알겠습니다.
네.
네, 안건 소개 감사드립니다. 송쌤, 저는 이런 이벤트성 광고가 불법이라는 걸 처음 알았어요.
음.
이런 이제 광고가 불법이랑 지금 합법 오묘한 관계 좀 있어요. 그래서 불법인 경우를 제가 5가지 정도 소개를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네네.
일단 불법의 기준들은 혹하게 되는 광고들, 혹하게 되는 경우에는 불법이라고 보시면 좋은데 구체적으로는 특정 시기, 뭐 겨울방학 이렇게 한정을 하거나 특정 대상, 취업준비생 또는 뭐 졸업생들 대상을 지정을 해서 파격 할인을 제공하겠다 이런 거 이제 불법이고요. 또 고가하고 저가 시술 같이 해가지고 끼워 팔기 이런 것도 이제 불법이라고 볼 수 있고 또 당첨자, 이벤트를 당첨하면은 당첨자에게는 거진 무료로 해주겠다 이런 이제 이벤트적인 특별 할인도 역시나 불법이라고 좀 볼 수 있고요.
음. 네.
그다음 제3자 한 명 더 데리고 오면 1+1으로 시술해주겠다 이런 것도 <laughs> 불법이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무슨 제품도 아니고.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광고들이 실제 또 하나는 저희가 보다 보면은 되게 혹할 만한 광고 이렇게 변신할 수 있다라는 것만 나오는데 부작용은 되게 조그맣게 있거나 없는 경우도 진짜 많아요.
음. 아, 맞아요.
아니면 부작용에 대해서는 의문식으로 이제 표시를 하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분명히 이제 위법 소지가 있고 정말 이제 어쨌든 하셔야 될 분들도 있을 수도 있겠죠.
음.
뭐냐 본인이 원하시면은. 하지만 이런 이제 불법적인 광고를 하는 곳들은 결국 그 시술 자체도 되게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잘 고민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앞서 안건 소개에서도 AI 면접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뭐 이게 사람 대 사람의 면접에서는 외모를 볼 수가 있는데 어쩔 수 없이 AI 면접에서도 외모가 보게
음, 네, 음, 그렇죠. 음,
음.
된다면 이건 좀 심각할 것 같거든요.
그렇죠. 예, 그 지금 이제 저희가 공정사회라고 하고 블라인드 채용이 도입되면서 사실은 학력이라든지 나이, 뭔가 바꿀 수 없이 내가 그냥 가져야 되는, 나도 노력으로 바꿀 수 없는 부분은 많이 바뀌었어요, 사실 맞죠.
네네.
하지만 이 지금 외모적인 부분은 훨씬 더 부각이 된 상황입니다.
음.
결국 AI 면접이라든지 블라인드 채용이 되게 되면 자기소개서에는 안 본다 이거예요. 다만 면접 볼 때는 훨씬 더 잘 볼 수 있겠죠. 면접이 더 훨씬 중요해지다 보니까.
네.
그래서 분명히 이제 부작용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 실제 저희 쪽에 오는 학생들도 다른 때보다 훨씬 더 외모를 많이 신경 씁니다.
아,
특히나 AI 면접을 한 번이라도 해본 분들은 얼마나 이제 공포감이 있는지 알아요. 왜냐하면 내 미소라든지 내가 한 번 웃는 것도 다 평가된다고 이제 하니까, 네, 그쵸.
음. 아, 숨 막히네요.
정말 숨막히게 외모 관리도 숨막히게 하는 것 같고,
아, 네.
어.
네, 그래서 분명히 이제 그 외모가 사실 필요한 직무는 많이 없잖아요. 네, 회사 내에서도 사실은 외모보다는 오히려 이제 웃는 밝은 인상이라든지 좀 그런 것들이 훨씬 더 많이 도움이 될 건데
음. 네.
음.
외모를 다 봐야 되나 싶어요. 사실 저도 인사팀에서는 외모가 뭐 전혀 필요 없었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그런 직무들은 사실 그냥 목소리만으로도 평가하는 것이 오히려 공정사회에는 더 맞지 않나 생각도 들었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럼 어찌되었건 이런 무분별한 이벤트성 광고에 노출되어 있는 취준생들에게 정부의 규제가 어느 정도는 필요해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네, 그래서 다행히 얼마 전인 24일에 보건복지부에서 지금 한국인터넷광고재단과 실제 이제 소셜커머스 이런 곳들의 집중 단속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벤트성 의료 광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5가지 해당할 경우에는 지금 벌금이라든지 이제 처벌을 강화를 해서 실제 수시로 관찰하겠다라는 의견이 좀 있었고요.
네.
실제 왜냐하면 지금 겨울방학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계속 성행하고 있거든요.
음.
저도 페이스북 보다 보면 막 금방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확실히 좀 피해를 줄여야 될 정부의 의무가 좀 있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렇게 점검과 감시를 했는데도 그 이후에 위반 소지가 있으면 그 병원에 어떤 규제 같은 게 이루어지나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의료법을 좀 조사를 해보니까 두 가지 조항으로 인해서 처벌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의료법의 27조 3항이고요.
네.
두 번째는 제56조의 2항입니다. 과도한 환자 유인과 알선, 그리고 거짓 광고와 과장된 광고를 할 경우에는 실제 최대 3년 이하의 징역, 그리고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그리고 한 2달 정도의 이제 그 집행정지, 업무 정지의 부분이 있는데 사실은 조금 약하지 않나 싶어요.
어. 음. 네. 음.
왜냐하면은 이 병원들이 이제 물론 잘 안 되는 곳도 있지만 대부분은 저희가 알기로는 꽤나 수익이 높고 뭐 이제 우리나라의 의료적인 관광도 많이 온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 정도 벌금이면은 한번 맞고 또 하지라고 생각을 많이 할 것 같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
네.
네.
벌금적인 부분도 한 번 더 정부에서 명확하게 좀 더 올려서 진짜 처벌을 강력하게 해야지 이게 외모 공정사회도 같이 실현될 수 있지 않는가 생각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취준위원장이자 송진원 쌤의 촌철살인 한마디까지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면접 준비하다 보면은 요즘에는 뭐 취업 학원도 다니지만 스피치 학원 또 다녀요. 그 말은 즉슨 정말 면접이 중요해졌고 AI 면접이라든지 블라인드 채용 또는 다른 기업들도 면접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많이 하고 있단 말이죠.
네네.
왜냐하면 뭐 이제 조직의 적합도라든지 이런 부분이 자기소개서보단 훨씬 더 타당성 있게 평가가 된다는 부분에서 면접이 중요해지는데 면접관들도 물론 교육을 받습니다. 그 이제 면접관의 뭐 첫인상 효과라든지 아니면 후광 효과라든지 외모적인 부분으로 평가하지 말라고 교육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사람이 평가하는 거다 보니까 외모적인 부분으로 대해서 평가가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분명 이제 회사 측의 노력도 필요하지만 이 정부도 이 AI 또는 이제 블라인드 채용이 적극적으로 도입이 됐는데 그 부작용으로 외모가 훨씬 더 중요해진 부분에 대해선 추가적인 대책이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실제 저희가 이제 취업준비생을 위한 보호법도 지금 추진 중인데 거기는 지금 이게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외모적인 부분에 대한 점검이.
아, 네네.
하지만 분명히 이제 그 이 사이드 이펙트가 있으니 이 부분은 분명히 점검을 하는 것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남유진 캐스터도 오늘 한마디 해주실까요?
네, 저 오늘 굉장히 놀란 점이 AI로 이제 외모를 평가한다는 거를 처음 들어서 굉장히 놀랐는데 그만큼 외모도 참 스펙이라는 생각도 들고 하지만 또 너무 과하면 또 오히려 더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많이 느끼고 갑니다.
네네. 네.
네.
그래서 네네.
또 진원쌤이 한마디 하실 게 있다고요?
그래서 이게 AI 같은 경우는 외모를 평가는 아직까지는 저희가 이제 블랙박스처럼 쌓여 있어요. 하지만 이제 그러니까 공개를 잘 안 하는 거죠.
아. 아.
어쨌든 간에 내 떨리는 인상까지 다 평가한다고까지는 알고 있는데 실제로 뭐 외모에 대한 평가까지는 이루어질지는 사실 의문이고 어쨌든 취업준비생들은 모르고 있으니까 더 겁이 많이 먹는 거죠.
네네. 네네.
그래서 분명히 어떤 부분을 평가하는지 조금 더 명확하게 해주고 외모적인 부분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다라고 좀 명시해주는 게 훨씬 더 취업준비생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취준이를 위해서 수고해주신 송진원 노무사님 그리고 남유진 캐스터 두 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